어, 이거는 지금 연리지혈 있어요, 여기. 여기 발로결도 있는데. 이거, 어, 자자자. 아직 발견 못했나요? 원고님 저기 있는데. 응. 자, 이쪽, 이쪽. 에, 지금 공격 중이죠? 공격 중이죠? 여기요. 어, 있는데요. 진짜 교전하네요. 자, 솔님 있죠? 응. 예, 이쪽 교전인데, 지금. 저쪽까지만 가면 돼. 청차람이 보이죠? 예, 여기요. 귀신님 노리고요. 이쪽에. 아, 송타님, 솔님 노리죠? 이 메인 파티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 솔님. 여기요. 이쪽. 일단 한 파티 정도. 아, 여기 완전히 붙었죠? 지금 솔님 보이고요. 일단 요, 요게 이제 연리지혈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엘카 연합으로 혈명이 지금 바뀌었는데요. 상아님 있고, 검님 노리고. 지금 거의 팟대팟 교전 정도 지금 나오는데요. 아, 여기요. 송타님 있고요. 샷건님 노리나요? 마야크모님 지금 노리고. 거의 지금 팟대팟 정도 교전이에요. 완전히. 네, 여기요. 네로가님 있고, 샷건님. 이 파티가 굉장히 버티는 파티 중에 하나예요. 연리지혈, 솔님, 상아님, 후건님하고 이 두 파티가 지금 메인 파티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추신수님, 살모님, 이거 안 나오죠? 일단은 이 파티가 이제 발로결 쪽 메인 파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네루관님 있고요. 엘카 연합 혈명이 지금 바뀐 것 같아요. 예, 연님 있고, 솔님 이쪽 이쪽 구모님 노리고요. 잘 어울렸는데요. 예, 이거는 좀 자, 오라는 지금 켰고요. 송탄님. 자, 부활 들어갔죠, 솔님? 예. 지금 뭐 눕는 건 상관없죠. 양쪽 다. 예, 부활 수습 얼만큼 잘 되느냐, 이제 그건데. 예, 그게 삐끗한 순간, 나머지 캐릭 두세 캐릭까지 무너지면은 이게 파티가 이제 무너지게 되는 건데. 부활이, 부활이 솔님 아직인가요? 아, 이쪽에. 러시 임팩트. 이 둔부가 역시 이게 지금 나름대로 지금 역할을 해줘요. 그죠? 둔부 역할이 지금 이런, 아, 상대 견제, 예, 또 시간을 벌어준다거나, 좀, 예, 부활 이게 지금 둔부 역할이 좀 큰데요. 아, 여기요. 따라갔죠, 지금. 따라갔어요. 달마을까지. 이쪽, 이쪽, 이쪽. 예. 자, 연님 있고요.
아, 이 파티가 지금 팟대팟 교전인데, 이거는. 아, 이 팟대팟 교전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못 버티고 밀리게 되면은 전체가 좀 흔들리는데요. 아, 오는 것 같죠? 저기, 예, 송타님. 이거는 송타님의 어시장 같기도 하고, 어시장이 누군지 확실히 모르겠네. 이 먼저 달려오는 송타님 같아요. 예, 여기요, 지금, 예, 샷건님 노리죠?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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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샷건님, 예, 여기요. 검님 있고요, 송타님, 바나나님 있고요, 구모님 있죠? 이쪽, 이쪽, 귀신님. 저 고모님 볼까요? 튀님 노리고요. 예, 솔님. 이쪽에 금호님 노리고요. 아, 이거는 지금 파티 무적이고. 아, 온다기까지 떴는데요, 금호님. 자, 일단 힐러 굉장히 노리네요. 솔님 쪽이. 송타님 노리고요. 송타님, 샷건님 노리죠. 아, 이쪽에. <laughs> 지금 팟대팟이라고 봐야 되는데. 자, 샷건, 고문님 노리고요. 자, 어셈 들어가 있죠? 확, 아, 이건 아니고, 확사뿐. 아니죠. 자, 내려가니 바나나님 있고요. 고문님, 귀신님. 일단 얼터예요. 샷건님. 자, 이쪽에 바나나님, 귀신님. 자, 생존인 같은 건 일단 다 쓸 때는 쓰겠고요. 어, 상아님 있고, 애연님. 어, 이십 타임은 해놨네요, 다. 어셈. 자, 솔님. 자, 나름대로 지금, 예, 양쪽, 음, 생존기라든가 이런 건 다 쓰고 있어요. 솔님. 셀베까지 다 해놨고요. 예, 이쪽 보죠. 아, 이거 나무가 가려져 있는데, 뒤쪽 여기. 나무요, 나무. 이쪽에. 아, 나무가 가려졌죠. 약간. 금호님 있고. 자, 솔님 볼까요? 예. 연님 힐이에요, 힐. 이쪽에 태님한테 힐이죠. 태님이 위험한가요? 음. 자, 여기. 어, 아, 이 둔부가 역시 그 좀 나름대로 좀 역할을 하는데요. 금호님 있고.
자, 수습할 때 사실 둔부, 이 바카리 때문에 좀 많이 시기를 놓치고 훅 밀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죠? 네, 노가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기 상황에서도 좀 바카리 하면서 한 파티 정도를 잡아두는 둔부 정도 있을 때 수습할 시간까지 버는 그런 장면도 나오고요. 저 솔림이요. 저 샷건님, 검님 있고, 금원님 노리고, 아, 사일 걸었죠. 쉴드 차지고. 자, 내려간님. 어, 십이 타임인데요. 자, 금원님 있고. 어, 아, 여시가 지금. 자, 일단은, 자, 수습은 되겠고요. 아, 아직 대기인가요? 음. 네, 다시 일어났죠. 타겟 해제하고요. 아, 샷, 그동안 또 샷건님도. 음, 자, 엘카연합 쪽은 약간 좀 안정적인데요. 보니까. 파티가. 예, 둔부 역할이 좀 큰 것 같은데. 그죠? 아, 샷건. 일단 아직은 누워있고요. 아, 금원님 노리고. 저 둔부 활용이 괜찮은데요. 엘카연합혈. 자, 솔님. 금원님 노리고. 힐러를 굉장히 많이 노리고 있어요. 지금 솔님은. 그죠? 여기. 이쪽에. 아, 힐러를 좀 많이 노리는데. 버티, 버티고 있죠. 금원님도. 탱스킬까지 다 받고 있어요. 노블 세크릿까지 지금. 리셋까지 걸고요. 금원님도. 음, 부족했죠. 자, 송탄님. 타겟 해제됐고. 솔님. 자, 인스 타이밍인데요. 예, 금원님. 계속 금원님 노리는데, 솔님. 예. 아, 누웠어요, 또 솔님. 자, 지금 버프는 있겠죠? 예, 버프 있고요. 디버프가 좀 많이 걸렸는데. 레이지 오라 켰나요? 예. 자, 아직 부활 지금, 예, 수습 아직 안 됐고, 지금, 예, 아너스까지 얼른 하는데요. 자, 파티 부적 들어왔고요. 퍼지 들어가고 지금, 짜짜짜짜. 음, 여기서, 여기서 내려가는 노리고요. 아, <laughs> 이거는 지금, 예. 자, 그런대로 지금 수습은 다 되고 있어요. 솔님, 연리지열도요. 어.
자, 둔부 먼저 한번 안 내려보나요? 둔부부터? 자, 연리지혈은 지금 둔부 역할이 좀 있으니까 엘카 연합 쪽 둔부 같은 건 지금 먼저 사실 노리는 경우도 많아요. 교전에서 둔부 캐릭부터. 음, 이쪽 귀신님 있고요. 아, 바이손인데 <laughs> 이거는 이제 둠쿠 버프인데요. 검님 노리고. 자, 파티뽕이라고 보시면 되죠. 보통 피씨보다는 좀 약간 떨어지지만 예, 전체 파티원 다 들어가는 거고요. 장단점이 좀 있어요. 아, 솔님도 없고 지금. 귀신님, 송타님, 태님 노리고요. 금호님도, 아, 이거. 자, 금호님 그렇게 한번, 예, 계속 노리는데 지금 한번, 예, 누웠네요. 금호님도. 솔님, 대신 솔님하고 샷건님. 자, 아, 예, 바까리 들어가고, 바까리요, 바까리. 지금. 자, 여기서 지금. 자, 수습할 지금, 에, 시간이, 지금 시간이, 에, 지금, 아, 이 바까리가 무서워요, 지금. 자, 여기요. 지금 델님 있고요. 아, 저 까다롭죠. 자, 지금 팟대팟, 예, 팟대팟이라고 보시면, 이 공격 안 하잖아요, 지금. 이쪽이요. 신지로님, 이렇게 있죠, 여기. 박장대소라는 칭호를 받고 있는 분인데, 예, 구정 중이다. 이렇게 지금 하시는 게, 이 팟대팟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 샷건님 내려. 마찬가지로 고백후님도 여기 있잖아요. 예, 공격을 안 하고요. 지금 팟대팟이라고 보시면 되죠. 샷건, 귀신님 노리고요. 이쪽, 이쪽 볼까요? 예, 솔, 아, 솔님 굉장히 노리고 있어요. 지금 엘카연합 쪽. 엘카연합 편도요, 지금. 이 사실 어시장인데, 솔님. 아, 반대로 지금 솔님은 지금 이 엘카연합 편, 이 힐러를 지금 많이 노리고 있고요. 여기 송탄, 송탄님, 타겟 해제예요. 예, 지금, 예, 상하님 누웠고. 자, 여기 볼까요, 상하님? 예, 자, 부활 수습은 됐고요, 지금. 자, 한번 노렸어요. 어. 예, 한번 또 노렸죠. 일단, 상하님이 이제, 예, 둔부기 때문에 한번, 예, 지금 아까 말한 대로 한번 노린 건데요. 그죠? 어. 둔부부터 한번, 예, 견제 한번 들어간 건데, 예, 수습은 좀, 아, 바까리.
계속 하고 있고. 여기, 여기, 에, 상한이. 아, 이거는 삼각, 삼각형 밭갈이에요. 지금 삼각형 모양으로 계속 밭갈이 하고 있어요. 상한이. 아, 샷건도. 이 중요한 거는 이제 자체 데미지보다 이게, 이게 수습이, 수습 시간을 벌기가 어려워요. 이 스턴 걸린 상태에서, 자, 그렇죠. 이게 부활 수습이 안 될 가능성이 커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까다로운 건데. 아인스타인이고요. 샷건님도 지금 노브세크릿이 받았고요. 예, 송탄님 노리죠. 예, 네버님 어서 오시고. 신지로님 있고. 음, 저게 샷건. 자, 무적, 어, 무적했죠. 예, 디테일님도 없고. 아, 이거는, 자, 예, 무적하고 지금, 예, 파콜이고요. 따라갔죠, 지금. 자, 일단은, 예, 여기 다시 지금 교전인데. 예, 틸님도 없고요. 예, 나름대로 좀 단단한데요, 지금. 예, 이 엘카나별, 이 파티. 어, 이제 버, 이게 좀 확실하게 좀 상대를, 예, 위협적으로 좀 무너뜨릴 만한 뭔가가 지금 없어요, 지금. 예.